인테리어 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현장을 보러 가면 음기라고 해야 되나, 오랫동안 비어져 있었던 자리라든지 이렇게 저희 아직 젊은 친구들이 판단하기에는 가늠할 수 없는 안 좋은 어떤 기운들이 느껴진다고 하면 이제 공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임대를 구한 자리에 뭐 오랫동안 비어져 있던 음산한 자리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는 신 그쪽에 안 좋은 마가 끼어 있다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까봐 이제 주저하게 되는데, 그럴 때는 무당이나 뭐 이런 사람들의 뭐 힘을 빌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저희끼리 정성을 다해서 그냥 제사를 지내고 그냥 열심히 이로운 마음으로 영업을 그냥 진행하면 되는 건지 궁금한 점이 있어가지고 네, 여쭤봅니다.
우리가 힘이 딸릴 때는 힘을 청하러 가죠. 사람은 힘이 딸릴 때는 누군가가 힘을 청하러 갑니다. 그게 선배도 좋고, 이 정신적인 지도자도 좋고, 누구든지, 이게 어떤 교수도 좋고, 그게 이게 그냥 뭐 이렇게 뭐 목사님도 좋고, 뭐 이런 힘을 가진 사람한테 힘을 빌리러 가는 거죠. 그러면 그러한 우리가 이제 힘이 모자라는데 내가 이런 일을 했을 때, 이제 좀 곤란해지는 거지, 이게. 그럴 때는 지금 정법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정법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엄산한데 이런데 그 조금 그 음기가 서려 있는 데는 탁한 기운들이 조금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죠. 있을 수 있으면 나는 그걸 갖다 볼 수 없으니까. 그런데 느낌은 있단 말이죠. 느낌은 있으니까 이런 걸 느낄 때는 여기에다가 이제 그 기운을 바꿔버리는 거죠. 바꾸는 거 어떻게 바꾸냐? 정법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게 저 대서사시도 틀어놓고, 법문도 좀 틀어놓고, 그러면 한 2박 3일 정도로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하니까 요즘 기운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기운이 달라지고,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이 같이 이제 지금 막 이렇게 뜻이 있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자꾸 의논을 해요. 여기를 어떻게 하자는 회의를 자꾸 여기 와서 하라는 거죠. 음산하다고 해서 저 위에 커피숍에 가서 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불을 환하게 밝혀놓고 여기에서 자꾸 와서 의논을 해요. 의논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게 귀신이 있던, 이게 영혼이 있던 이런데 뭐가 와가 있는 걸 다스릴 줄 알고 볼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상대를 하면 되는데, 우리가 그까지 모르니까 여 와가지고 앞으로 여를 어떻게 설 거라고 자꾸 의논을 하는 거예요. 회의를 해, 여기 와서. 그리고 불도 환하게 켜놔놓고, 뭐 엄습한 데가 좋아하던 게 불을 맨날 환하게 켜놓으니까 있기가 좀 그런 겁니다, 이게. 그리고 들락거리는 사람이 아주 창의력이고, 발전적이고, 뭐 건강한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이 와갖고 막 의논을 막 이렇게 자꾸 며칠 하니까, 여기 저거 있을 자리가 아닌 거죠. 이래갖고 이것이 기운이 확 달라집니다. 여기 와서 의논도 자주 하고 그렇게 하면서 여기는 의논을 하면 귀신들이 이렇게 있어도 또 이렇게 탁한 기운들이 있어도 의논을 하니까 사람이 맑은 기운이고 귀신은 탁한 기운이에요. 근데 사람은 발전적인 일을 하려고 여기 왔거든요. 지금 엄습한데. 뭐 여기는 어떻게 하면은 굉장히 발전적이고 맑고 이런 걸 자꾸 회의를 하고 의논을 하니까 이제 저거 있을 자리가 안 되는 거죠. 다 떠나요. 응? 그러고 나서 여기 좋은 음악 같은 것도 틀어놓고 막 이렇게 앞으로 하려 만일에 홀이 그 인테리어를 하면서 이쪽에 카페를 하든 무슨 그 샵을 하든 어떤 다른 환경을 할 거면은 거기에 맞는 음악 같은 걸 여기다 틀어요. 계속 일하면서도 계속 틀어놓고 그 공사를 하고 나면 나중에 어느 정도 한 3분의 1쯤 하고 나면 그때부터 엄습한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전부 퇴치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운들은 사람이 지금 이렇게 지금 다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내가 못 이기면은 항상 찝찝하고. 우리 정법 공부하는 분들은 이 공부하면서 기운이 상승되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은 대판 퇴치가 됩니다. 누구 부르지 않아도 돼요. 그게 만일에 이제 그런 뭐 이렇게 조금 어려우면 선생님한테 연락하세요. 연락을 하고, 그러면 기운은 내가 다스려 주면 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해보고, 그래야 나도 또 크지. 그렇게 겁내지 말고, 그렇게 해서 이게 우리가 한 번씩 이제 대기 이제 좀 기운이 세고 할 때는 천부경은 내가 꼭 외워놓으라는 것이, 우리 공부하는 분들은 천부경을 스승님이 내린, 천공이 내린 천부경이 있어요. 천부경을 내가 외워놓고 한 번씩 딱 들어가서 앉으면 내가 천부경을 탁 읊고 그러고 작업하세요. 며칠만 그렇게 하면은 기운 싹 다 쓰러지니까. 천부경을 딱 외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사람을 청하는 암호예요. 내가 내줬기 때문에 내를 이제 스승님을 생각하면서 천부경을 탁 읊고 하니까 스승님한테 암호가 돼갖고 기운이 연결한단 말이죠. 그러면 기운 다스려 버리죠.
그러니까 그 누구를 불러서 뭐 이렇게 하면 와가지고 주문을 해온다, 푸닥거리 한다, 뭐 이렇게 하면 기운이 지금 그런 건 약해요. 이제는 귀신도 푸닥거리 하는 데에 그쪽에 꼼짝도 안 해요. 하도 해묵어가지고 눈도 깜짝 안 해. 염불을 한다고 귀신이 가고 오고 안 해요, 이제. 우리가 이 우주가 팽창된 만큼 우리 인간의 지식이 팽창돼 갖고 사고가 팽창된 만큼 귀신 세계도 팽창돼가 있어요. 그런데 저 옛날에 우리가 무식할 때 쓰던 그런 걸 갖고 이 경줄 잃는다고 지금 귀신이 움직이고 그래 안 한단 말이죠. 응? 그러니까 이제 홍익 인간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이끌어가느냐에 따라서 영혼들도 전부 다 그게 따르게 돼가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해돼요? 네.